안녕하세요, 골드장인입니다. 오늘 유튜버 엠군형님을 만나기 위해 엠군형이 운영하는 채굴장을 찾아가면서 오랜만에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. 마지막 영상 올린 지 벌써 이 년이 지났네요. 이 년 동안 매매가 그럭저럭 잘 돼서 현재 순자산 오억 정도를 넘은 상태이고요. 최근 제 주식 포지션은 한국 주식은 약 사천오백만 원, 미국 주식은 약 일억 오천만 원, 해외 선물은 팔천만 원 정도입니다. 이 중 비중이 가장 큰 건 미국 주식이며 미국 주식 인텔 주식을 일억 정도 갖고 있습니다. 최근 일본 엔화를 약 오억 원어치 정도 이제 구매를 했는데요. 이게 이제 마이너스 천만 원이 되면서 음, 오랜만에 좀 크게 물리기도 했고 생각보다 엔화가 많이 내려가서 좀 힘든 상태입니다. 한 번만 살려주시면 착하게 살겠습니다. 탈출하면 스타벅스 쿠폰이라도 뿌릴 테니 기도 좀 해주시고요. 하, 이게 참, 음, 힘드네요. 이게 엔화가 많이 내려온 것도 아니고 솔직히 이제 여행 가실 분들은 적당한 지금 엔화 환율이거든요. 근데 이게 레버리지 상품이다 보니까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. 해외 선물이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. 지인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제가 이천이십일 년 초부터 이더리움 코인을 채굴을 시작하였습니다. 수익난 주식 일부를 팔아서 없는 돈이다 생각하고 천육백만 원으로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여 채굴을 시작하였는데 코인 상승장이 의외로 길게 가면서 채굴기 수가 늘어났고 더 이상 기존 사무실에 설치할 곳이 없어서 오늘 엠군형네 채굴장에 간 이유도 엠군형네 채굴장의 위탁 채굴을 맡기 위해 찾아갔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영상이 채굴기를 싣고 이제 가는 모습입니다. 네, 뒤에 채굴기 실려있죠.
모기, 모기 때문에 좀 다 닫아놨어.
오! 네. 형님 좀 찍을게요.
홱소리가 어마어마하죠.
어,
깨끗하게 그래도 잘 관리 중인 거야.
아, 형님.
어?
있어 보여요.
아, 당연하지.
<laughs>
야, 너 공장장 아니야. 뭐 이거 운영 아무나 하나?
어, 멋있어요, 형님.
성공, 성공한 공장장의 모습입니다.
멋있어요. 예, 아, 축하드립니다.
정, 정도 경영 하겠습니다.
아, 아, 멋있습니다.
정도. 솔, 솔직 담백한 공장장.
예. <laughs>
있는 건 있고 없는 건 없다.
예,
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라고 확실히 말할 수 있는.
예, 제 기계도 좀 잘 부탁드릴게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, 제 자리는 어디예요, 그러면?
골라보세요.
<laughs> 아, 여기 네 개. 아, 여기, 여기 이렇게 네 개예요, 여기.
지금 보시는 채굴장이 현재 기준 한 달에 일억 원어치 정도의 이더리움을 채굴하는 채굴장입니다. 이번에 직접 가서 보니까 쾌적하게 잘 해놓으셨더라고요. 나중에 저도 개인 채굴장을 차리게 된다면 엠군형에게 컨설팅을 받아볼 예정입니다. 채굴기들이 열심히 코인을 찍어내고 있네요. 원래 이전에 올리려던 영상들이 있었는데 작업 중이던 컴퓨터가 랜섬웨어로 데이터가 다 날아가니까 다시 작업하는 맛이 안 나서 그 이후로 영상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. 다음에는 다른 영상도 편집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코로나 조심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All I want, all I want, me and you, been so long, oh, been so long. Why you keeping me waiting?